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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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Je suis désolé, je peux pas vous aider en fait. Je parle pas, je suis étranger ici.
아니,
Je parle pas. Ouais, je suis désolé. Je peux pas vous aider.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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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널 죽어친 임미.
아, 네가 김구라 형사님 아닌 거 다 안다고. 아,
봐봐 여기, 어? 집에서 나올 때는 분명히 김근호 형사님이지. 근데 여기 경비 아저씨가 화장실에 들어간 다음에 잠깐 기다려봐. 어, 지금 여기 이게 바로 당신이지. 그리고 코너, 이번엔 트럭 운전사. 야, 진짜 죽인다.
너 뭐야?
내가 뭘까? 네가 누군지에 따라 다르지.
나 광수대 강력계 삼 팀 김근호라고. 너 뭐냐고.
나 김근호 아니야. 나 김근호 형사님 알아. 아! 살려주세요, 과장님. 돈 꼭 가지고 올게요.
언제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은 없고요. 제가 조만간에 좀 마련해가지고 꼭 가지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응급 대불제도도 응급 환자가 아니라 힘들고 그 긴급 복지 지원도 이미 다 쓰셨습니다.
이제 그만 포기하자. 너 일도 못하고 돈도 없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니까 우리 엄마 이러다 곧 죽겠네.
밥은 먹고 다니니?
아, 밥은 아, 하루 다섯 끼는 먹는다.
나 집에 가고 싶어.
우리 집 없어. 여기가 엄마 집이야.
집도 뺀 거니?
아, 여기가 더 좋아. 어? 여기선 샤워도 할 수 있고. <laughs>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네. 그치?
넌 처음부터 내가 김근호 형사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 그렇다면 넌 원래부터 김근호 형사를 알고 있었던 사이일 테고. 그리고 넌 내가 변장을 하고 다닌다는 걸 알고 있어, 유일하게. 고로 넌 죽어야 돼.
죽여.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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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잠깐만요.
절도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해노 사선이면
아, 부탁 있어요. 이 빵 우리 엄마한테 좀 전해주세요. 김병원 팔백삼 호 정순이. 예, 예.
뭐?
아, 엄마가 그 소보루빵에 먹고 싶다 하셔가지고. 예, 나 돈이 하나도 없어요. 아.
이거 계산해 주시고요. 이것도요. 이 카드로 계산해 주세요. 자, 이걸로 어머니 빵도 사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려요.
갚을게요, 꼭.
그리고 막 훔치지 말고 힘들면 나 찾아와요. 알았죠?
그 뒤로도 몇 번 빵 사주셔서 그분과 난 서로 꽤 아는 사이야. 근데 넌 날 못 알아보잖아. 그러니까 김근호 형사님이 아닌 거지.
좋아. 그럼 김근호 형사를 찾아온 이유는?
엄마가 돌아가셨어.
맛있게 드세요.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살려내.
어머니 수술비가 급하다고.
네.
집 보증금은 이미 다 썼고.
엄마가 죽으면 안 되니까.
효자네 경원 씨. 경원 씨 효자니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어머니 살릴 수 있는 일이면 뭐든지 해야겠지.
우리 엄마 살릴 수 있다고요?
큰 거 두 장.
큰 거 두 장이요.
이억. 수술비. 그거면 다 되고도 작은 집 한 칸 마련할 수 있을 거야.
뭐, 뭐 하면 돼요?
아까처럼 막 달려들어서 사람 한 명 죽여주면 돼. 아주 나쁜 놈이야. 죄책감 같은 거 안 가져도 돼. 명심해. 그 인간 죽이는 데 사용한 물건은 뭐든지 다 들고 나와야 돼. 안 그러면 당신 깜빵 간다.
분명히 김근호 형사님이었어. 내가 죽인 사람이 김근호 형사님이었다고. 근데 그분이 살아계신다는 거야. 아무런 상처도 없고 정상적으로 출근도 하시고. 내가 진짜 만세를 불렀어. 살았다, 살아있다, 김근호 살아있다. 그리고 우리 엄마 죽었어. 형사님은 살았고 우리 엄마 죽었어. 차라리 그게 나아. 죄 없는 형사님이 돌아가신 것보다 우리 엄마. 엄마. 그래도 네가 날 모른대. 김근호 형사님이 나를 모른대. 그럼 그날 내가 죽인 사람이 형사님이 맞다는 거잖아. 그놈들 잡아야 돼. 형사님도 죽이고 우리 엄마도 죽인 그놈들 꼭 잡아야 된다고. 그놈들 잡아서 복수하고 나면 나도 죽을게. 네 손에 죽든 내 손에 죽든 하여튼 나도 죽을게. 그러니까 나 좀 도와주라. 너도 형사님 좋은 사람인 거 아는 놈인 것 같아. 그러니까 같이 잡자. 그놈들 잡아서 다 죽여버리자.
헛소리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살아.
네 능력이면 그놈들 충분히 잡을 수 있어. 난 정말 쓸모없는 놈이야. 하지만 넌 아니잖아. 넌 쓸모없지 않잖아. 내가 방해 안 되게 옆에서 옆에서 열심히 도울게.
넌 빠져.
싫어. 나도 복수할 거야.
복수하기 전에 네가 먼저 죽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죽는 거 상관없어.
무조건 내 말에 따라.
당연하지. 너 누구야?
알파원.
이거 계산해 주시고요. 아, 이것도요. 이 카드로 계산해 주세요. 아, 잠시만요. 제과점이면
아, 이제 알파원 카드는 일일이 바꾸실 필요 없이 알아서 최적 혜택 받는 카드로 결제됩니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